이 세 구절만 1절부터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 이 세 구절만 읽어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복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지 알 수가 있습니다. 복 얼마나 들어갔는지 세보셨어요? 그냥 구절마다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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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계속 박혀 있지 않습니까? 글자가요. 그죠? 네, 그래서 저번 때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라는 것이 성경에서 하나님의 동작을 나타내는 구절이 성경에서 제일 많은 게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라는 게 제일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은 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라는 구절이 두 번째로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제일 많이 행동하시는 게 첫 번째는 구원하시는 거고요. 두 번째는 축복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확 자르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제일 많이 하신 것 두 번째 거를 다 잘라버리는 겁니다. 그건 아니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할 때 두 가지 잘못된 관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니까 우리가 마음껏 내 마음대로 탐욕을 따라 내 욕심을 채우며 살 수 있겠네라고 하는 관점이에요. 지난주에 이거는 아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세상적인 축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엄연히 다르다. 그래서 세상적인 축복과 탐욕을 내려놔야지 두 손으로, 우리가 두 손으로 새우깡 봉지를 내려놔야지 하나님의 케이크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두 번째 잘못된 관점이 두 번째가 있는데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정면으로 거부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축복 그런 거 그런 게 있어? 라고 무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건데요. 우리 안에 이런 관점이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제 동생 목사님이 그 자가용이 뭐라고 했냐면 전에도 얘기했지만 벤츠 스포츠 쿠페형 스포츠, 예, 벤츠에서 나온 쿠페형 이런 차 있어요. 억 소리 나는 거 있어요. 예, 그 차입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그 자동차를 몰고 이촌동교회에 딱 출근했다고 칩시다. 예, 반응이 어떨까요? 헐, 조 목사 세속적인데 뭐 이런 반응이 있을 수 있겠죠, 분명히. 예, 아니면 와, 목사님 하나님 축복해 주셨네, 뭐 이런 반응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 또 와, 목사님 세속적인데 이런 반응이 있을 수 있죠. 그런 반응의 이면에는 뭐가 있습니까?
오, 부자는 세속적이야, 뭐 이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제 막내 동생 목사님이 결혼할 때, 예, 그 사모님한테 그 동생의 장모님 되시는 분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너 평생 백화점 갈 생각하지 마. 예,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목사 사모는 백화점 가면 안 돼. 예, 성도들 시험 받아, 시험 들어, 뭐 이런 겁니다. 그죠? 그래서 거기에 무슨 관점이 있냐면 가난은 거룩한 것이고 부유함은 왠지 세속적이야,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뭐 제가 벤츠 쿠페형을 나중에 몰고 오더라도 <laughs> 여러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아무튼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 예. 이런 관점이 분명히 있다는 거 동의가 되시죠? 네. 가난은 뭐 거룩하고 부유함은 뭐야 목사가 저래, 뭐 세속적이야, 뭐 이런 관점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벤츠 쿠페형 몰고 다니시기 축복합니다. <laughs> 네, 근데 아무튼 네, 예수님께서 이렇게 설교를 제일 처음 하신 설교가 이거였습니다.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설교를 하셨습니다. 제일 첫 설교였어요. 자, 근데 여기서 진짜 초점을 맞추고 싶은 건 이겁니다. 천국이 온 거예요? 아니면 우리가 죽어서 천국을 가라고 하신 거예요? 예수님 설교한 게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셨어요. 예. 그래서 천국 회개하라 죽어서 천국 가라 라고 하시지 않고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천국이 이 땅에 침투해서 들어온 겁니다. 그죠? 영어로 이렇게 됐습니다. Kingdom of heaven is at hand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t hand가 뭐예요? 쏘리, 영어. <laughs> 예, at hand는 뭐 손에 닿을 만큼 가까이 왔다 이겁니다. 예, 천국이 손에 닿을 만큼 가까이 왔다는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천국이 진짜 가까이 왔어. 근데 여러분 천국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 요한계시록의 설명을 보면 주로 뭘로 설명하시는지 아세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주로 보석으로 설명합니다. 각종 보석이 많이 나옵니다. 에메랄드, 뭐 다이아몬드, 홍옥, 뭐 각종 보석이 다 나옵니다. 제가 모르는 보석을 총동원해서 천국을 설명을 해요. 아시죠? 예. 예, 그래서 천국은 쪼들리는 나라다? 풍성한 나라다? 풍성한 나라입니다. 그죠? 그럼 쪼들리는 나라에 가고 싶어요? 죽어서? <laughs> 아니죠. 예, 천국은 풍성한 나라입니다. 그죠? 풍성한 나라죠. 예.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약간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가난 mentality를 먼저 벗어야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두 번째 퀴즈를 내겠습니다. 퀴즈. 예수님 이 땅에서 가난하게 사셨을까요? 부유하게 사셨을까요? 가난하게. 다 틀리더라고요. 이 질문을 하면. 오늘 그 질문에 성경적인 해답을 하겠습니다. 세상적으로 부자는 아니셨을지도 모르지만 풍성하게 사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여러분 100이면 100 가난하게 사셨다라고 대답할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란 거 오늘 보여드릴게요. 자, 마가복음 2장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마태복음이요. 마태복음 2장 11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에게 경배하고 보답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자마자 동방 박사들이 와서 예물을 바칩니다. 어떤 예물을 바쳐요? 황금과 이제 보배합을 열옵니다. 보배합이 이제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영어 성경으로 다양하게 번역이 돼 있는데 보물자루라고 번역이 되기도 하고 또 보물 가방으로 번역이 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보물 창고라고 번역이 되기도 해요. 예수님 오자마자 동방 박사들이 뭘 들고 와요? 보물 가방, 보물 창고, 보물 자루를 들고 옵니다. 그걸 열었어요. 그리고 뭐가 예수님께 바쳐지죠? 황금, 유향, 몰약. 예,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황금, 유향, 몰약은 어떤 거냐면 저를 따라 해보시겠어요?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비싼 거. 예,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까요? 조금 더 자세하게. 아주 비싼 거. 네. 그렇죠. 여기에 반대하실 수 있는 분 있어요? 황금, 유향, 몰약. 싸구려 이렇게 말씀하실 분 있으세요? 딱 봐도 아니잖아요. 그죠? 비싼 겁니다.
더 자세히 설명드릴까요? 아주 비싼 겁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자 보물상자, 보물가방, 보물창고가 열렸어요. 그 안에서 뭐가 나왔어요? 황금, 유향, 몰약이 나왔습니다. 예수님의 그 교육비는 쪼들렸을까요? 안 쪼들렸을까요? 어릴 때 생활비 쪼들리지 않았을 겁니다. 그죠? 딱 태어나시자마자 하나님의 공급이 왔어요. 그죠? 쪼들리게 왔어요? 풍성하게 왔어요? 풍성하게 왔습니다. 그죠? 보물 창고가 열리고 보물 상자, 보물 가방이 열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싼 게 막 쏟아졌어요. 자, 누가복음 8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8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파하실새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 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 마리아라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했습니다. 자, 예수님이 별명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별명이 첫 번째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 두 번째 별명은 먹고 마시기를 탐하는 자. <laughs> 두 가지 별명이 있었어요. 왜 이랬냐면 예수님 라이프스타일이 이랬거든요. 가는 데마다 파티 사역을 여셨어요, 예수님이. 예. 예수님의 사역은 파티 사역이었습니다. 저를 따라 해보시겠어요? 예수님의 사역은 파티 사역이었다. 맞죠? 다르게 해석할 수 있어요? 먹고 마시기를 탐했대요. 누구랑 파티를 열었어요? 죄인, 세리들을 엄청 초대하셔가지고 파티 연회를 여셨습니다. 그죠? 성경 이런 기록이 가득합니다. 그죠? 파티 여신 기록이 가득해요. 그죠? 돈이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파티인데? 자, 마시는 게 거기 물 마시는 건 줄 아세요? 예, 죄송하지만 와인이 <laughs> 포도주예요. 포도주를 탐하는 자예요. 예. 예, 그리고 뭐 팝콘만 먹었을까요? 아니죠. 음식이 나왔다는 거죠. 네.
파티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은요. 근데 그 돈이 다 어디서 나왔냐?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귀부인들이 따라다니면서 후원을 했대요. 그죠? 막달라 마리아, 헤롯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의 다른 여자분들이 따라다니면서 후원을 했습니다. 예, 그 중에 뭐 구사 헤롯의 아내, 헤롯 청지기. 헤롯의 청지기면 뭘까요? 헤롯이면 그때 당시 왕이었죠. 그죠? 그 지역의 왕이었는데 왕의 청지기면 돈 맡은 사람이죠. 그죠? 그 사람의 부인이요. 귀부인들이 쫓아다녔어요. 그리고 후원했습니다. 예수님이 쪼들렸나요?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예. 그 다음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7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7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적을 받은 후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정전에 우리가 쓴 물건을 사라 하는지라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는 줄로 생각하더라. 네, 좋습니다. 예, 예수님에게 돈궤를 맡은 자가 있었어요. 가룟 유다죠. 자, 돈궤를 맡은 자는 지금으로 따지면 뭐냐 하면 개인 회계사입니다. 달리 해석될 수 있나요? 개인 회계사가 있었어요, 예수님. 자, 개인 회계사는 어떤 사람에게 있죠? 혼자서 돈 세기 곤란한 사람. 많아서 돈이. 맞죠? 그죠? 혼자서 돈 세기 힘든 사람, 돈궤를 맡은 자, 개인 회계사. 가난하고 쪼들린 사람이 회계사 있습니까? 여기에 개인 회계사 있는 사람 없죠. 왜냐하면 그 정도 안 되니까. 그죠? 예수님은 개인 회계사가 있었습니다. 그죠? 게다가 이 개인 회계사라는 가룟 유다가 정기적으로 횡령을 합니다. 횡령을 해요. 지금 파산 직전의 회사에서 횡령이 일어나나요? 아니면 돈 잘 버는 회사에서 횡령이 일어나나요? 돈 잘 버는 회사에서 횡령이 일어납니다. 그죠?
왜 티가 안 나? 돈을 너무 많이 벌어서. 그죠? 그래서 예수님은 많은 돈이 예수님의 사역에 흘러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그 돈으로 막 쟁여놓고 쌓아놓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가난한 자를 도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흘려보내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죠? 자기 욕심대로 사시는 게 아니라 흘러 들어온 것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흘려보내는 사역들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돈의 흐름이 얼마나 풍성했냐 하면은 돈궤를 맡은 자가 있었습니다. 개인 회계사가. 그리고 개인 회계사가 너무 많은 돈이 들어오고 흘러가고 돈의 흐름이 좋으니까 횡령을 했습니다. 정기적으로. 자, 반론이 있습니다. 예수님 그래도 쪼들리고 가난했을 겁니다. 있어요 지금? 이 정도면 좀 반론하기 어렵지 않나요? 그죠? 그죠? 자, 그러면 그 다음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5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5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주머니와 신도 없이 보내었을 때 부족한 것이 있더냐? 가로되 없었나이다. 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 배도 버리고 직업도 버리고 또 심지어 부모도 뒤에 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남은 게 있어요, 없어요? 없었죠. 네, 다 버리고 왔는데. 근데 예수님만 따랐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묻습니다. 부족한 게 있었니? 없었어요. 왜요? 부족한 게 왜 없어요? 귀부인들이 따라와서 돕죠. 수많은 후원금들이 들어오죠. 그걸로 파티하죠. 그리고 가난한 사람도 돕죠. 부족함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부족함이 있었느냐 물었을 때 제자들은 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풍성했습니다. 흘러넘쳤습니다. 라고 대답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삶을 다하고 생애를 다하고 예수님께서 천국문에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부족함이 있었니? 네, 예수님이 듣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이 우리 삶을 향해서 계획해 놓으신 삶이 어떤 삶이냐? 예수님, 가난에 쪼들려 지겨워 죽을 뻔했습니다.
이 고생스러운 세상 겨우 버티다 왔습니다. 이 답을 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삶을 주기를 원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대답을 듣기 원하십니까? 어떤 삶을 선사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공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인생의 소풍길에 두둑하게 노자도 주시고 용돈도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들을 풍성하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라는 대답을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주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예수님 제자시죠? 예, 제자는 뭐냐면 예수님 벤치마킹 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 따르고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쪼들리고 막 없어서 궁핍해가지고 막 손 빨고 있고 막 먹을 것도 없고 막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벤치마킹. 근데 예수님, 그런 예수님 따르고 싶으세요? 무의식적으로 예수님 피하고 싶을 거예요, 그죠? 근데 예수님 어떠셨어요? 귀부인들이 따라다니고 태어나자마자 향유옥합 뭐 이렇게, 예? 뭐죠? 황금 몰약, 유향이 나오고 또 교육비가 나오고 또 귀부인들이 후원하고 가는 곳마다 가난한 자를 돕고 그리고 후원금들이 흘러넘쳐서 또 베풀고 나누어주고 파티를 열고 죄인들이 돌아오고 기쁨의 잔치가 열려지는 그런 삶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부족함이 있었니? 물어보니까 없었습니다 라고 대답하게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여러분의 생애에 대해서 그렇게 대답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자, 고린도후서 요한복음 19장 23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3절부터 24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로부터 통으로 짜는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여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속옷을 놓고 쟁탈전이 벌어집니다. 서로 제비 뽑고 난리 납니다. 서로 가지겠다고. 왜 그랬을까요?
속옷이 명품 속옷이었습니다. 네. 명품 속옷이었어요. 통으로 짠 호지 아니한 옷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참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이미 채찍 맞으셨을 때입니다. 이 속옷이 근데 피도 묻어 있고 좀 더러워지고 막 땀도 묻어 있고 땀 범벅이고 별로 유쾌하지 않은 속옷이었을 거예요. 근데 보니까 명품 속옷이야. 그래서 서로 속옷을 가지겠다고 제비 뽑고 난리 났다는 겁니다. 제 해석이 맞겠죠? 그죠? 예. 예. 제 해석은 아니고요. 예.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예. 저만 혼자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예. 자, 그러면 그 다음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심이. 자, 결론 내리겠습니다. 성경에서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었어요? 여기 나와 있네요. 부요하신 분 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부요하신 분. 그런데 가난하게 되셨대요. 어디서? 십자가에서. 속옷까지 다 벗어주셨잖아요. 그죠? 있는 거 다 털털 터셨다는 겁니다. 그 부요함을 누구한테 건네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건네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가난한 우리를 부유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죠? 교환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 어떤 분이었어요? 다시? 쪼들리신 분? 아니에요. 풍성하신 분. 세상적인 부자랑은 좀 다릅니다. 뭐 스티브 잡스 이런 사람이랑 달라요. 막 쌓아놓은 돈이 막 몇백만 불 뭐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많이 하나님의 공급을 풍성히 받는 부잣집 소풍 이렇게 나그네 이런 개념입니다. 예. 여행 다니는 나그네인데 예, 아버지가 부자야. 그래서 시마다 때마다 용돈이 꽂혀. 뭐 이런 <laughs> 개념입니다. 뭐 이렇게 딱 어디에 뭐 아파트 막 50평 막 이렇게 떵떵거리고 막 이런 게 아니고요. 이 소풍과 같은 인생에 왔는데 나그네인데 아버지가 부자야. 용돈이 잘 꽂혀. 이게 기독교적인 부요함입니다. 세상적인 부요함과는 달라요. 예수님 이런 부요함이었습니다. 부요하신 분이었습니다. 근데 그 부요하신 분이 어떻게 됐어요? 십자가에서 그 부요함을 탈탈 털어서 우리에게 건네주셨다는 겁니다.
왜요? 우리가 가난한 우리가 그분의 부요함을 누리도록. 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천국의 부요 가운데 사신 분입니다. 태어나시자마자 하늘의 보물 창고가 열렸고 그 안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예수님을 향해 쏟아졌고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곳에 열성적인 후원자가 따라다녔고 개인 회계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는 곳마다 나누어 주며 파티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런 종류의 부요함을 우리에게 건네주셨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시를 한번 소개해드리며 마칠까 합니다. 네, 천상병 시인의 귀천, 뭐 아시는 분 있죠? 함께 읽어볼까요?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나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 예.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부요함은 뭐냐면 소풍, 이 세상이 소풍과 같아요. 나그네라고 하죠. 소풍과 같은데 부잣집 아들이 떠나서 갔다 오는 소풍입니다. 그죠? 그래서 용돈 두둑하게 이 세상에 여행 잘하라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부유함을 받아 하나님의 뜻도 이루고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또 파티도 열고 또 죄인들을 돌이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돈도 쓰고 또 그러다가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 아버지 소풍 잘 다녀왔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라고 부족함이 없었네요. 라고 말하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삶을 원하시는 분 있습니까? 나는 가난함과 쪼들림을 원합니다. 주를 위해 십자가 가난. 예, 주님께서 말하시는 십자가는 그런 가난은 쪼들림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워. 예. <laughs> 그거를 예, 하나님이 그런 거를 주기를 원하시지는 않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런 설교를 하는 이유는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가로막는 제일 큰 장벽이 뭔지 아세요? 저를 따라서 해보세요. 가난 mentality. 예, 하나님이 가난을 선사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그게 축복을 가로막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가난 mentality가 좀 깨지셨어요?
나는 그래도 여전히 예수님이 가난한 분이라는 걸 믿어. 예수님 따라 가난하게 살 거야. 예, 이런 이를 꼭 악 다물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는 분은 안타깝지만, 예, 그렇게 될 겁니다. 믿음대로 되리라. 그런데 오늘 인식이 바뀌어서 아, 예수님이 풍성하신 분이셨고 풍성히 받아 나누어 주시는 분이었구나. 난 이 세계로 들어갈 거야. Kingdom of heaven is at hand. 천국이 가까이 와서 나는 그 천국으로 들어갈 거야 라고 고백하시는 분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어요? 일어나서 우리 찬양하고, 예, 네, 네. 여러분의 선택입니다.